무한도전 보면서 계속 먹고 싶은 거 맞는데? <laughs> 아, 우동을 안 먹어봤네. 우동 맞나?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많이 들고 온 것 같아. 형님은 그러면 최고의 팥빙수집은 어디입니까? 갑자기 이러면 웃겠다. 나 설빙 이러면 좀 웃겠다. 자, 오늘은 문현동 도착. 문현동 이쪽에 주차할 곳이 없는데 어, 이 주차장 있네. 난 여기 주차 완료. 이 주차장이 식당하고 진짜 가깝네. 오늘은 가성비 좋은 노포 만두집에서 만두를 쭈룩쭉쭉 먹어보자. 아, 노부부께서 하시는 수제 만두집이라고 하던데 뭐 쪼르동 칼국수 다양한 메뉴도 많다네. 한번 먹어보자. 문현동 이 동네 노포 식당들이 진짜 많네. 느낌 있는 동네네. 아, 느낌 있다. 옛날 만두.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제 전화했었는데.
아, 예, 예.
예. 아, 실내도 와, 느낌 한가득하네. 어머, 많네. 고기 만두 사천 원, 군만두 사천오백 원, 냉국수 육천 원, 쪼르동 오천 원, 아, 냄비 우동도 오천 원. 이렇게 소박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먹고 나서 이제 팥빙수. 아니, 팥도 직접 삶아서 이렇게 사용하시니까 이거 먹어야지. 안 먹으면 예의가 아니다. 이 국가기술 자격증의 느낌이 있으신데요. <laughs> 한식 조리 기능사와. 상유 몇 년 됐습니까? 이 자리에서만요? 아, 멸치가 있는 거 보니까 우동하고 이 국수에 멸치 육수 딱 사용하시는 겁니다. 제가 사실 군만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정성스럽게 구우시네요. <laughs> 아, 맛있겠다. 아, 지글지글. 어, 자, 일단 군만두하고 찐만두 등장. 군만두 사천오백 원에 열 개 팬에 잘 구워주셨다. 와, 만두 크기는 그렇게 큰 게 아니고 고향만두보다 조금 더 큰 느낌. 고기 찐만두 이것도 열 개. 아, 사천 원 저렴하네. 수제로 다 비드시고 군만두 먹어야지. 아, 고향만두보다 조금 더 크네요. 맞죠? 음, 음. 터지네. 어.
먹거나 그 부담이 없더라고.
네, 진짜네. 간이 안 세요. 만두소가 간이 안 세요. 근데 부드럽네. 엄청 터프한 바삭함은 아니에요. 부드러움 뭐 바삭함 뭐 비율이 완벽한데. 음, 이 끝부분만 좀 바삭하고 여기는 촉촉하게 부드러워요. 무한도전 보면서 계속 먹고 싶은 거 맞는데? <laughs> 형님 여기 추천해 주셔가지고 왔는데 괜찮네요. 군만두가 기름지지가 않네요. 그 기분 나쁜 기름짐이 없네요. 고기 찐만두. 음, 군만두가 마찬가지로 찐만두도.
되는 대로 먼저 드릴게요.
아, 예, 예, 주십시오.
냄비는 뜨겁습니다.
그냥 뭐 같이 먹을까 해서. 예. 와, 근데 군만두하고 찐만두 둘 다 만두소가 간이 안 세서 너무 좋네. 직접 빚은 만두라는 게 느껴져요. 부드럽고 쫄깃해요. 밀가루 향 이런 것도 안 나고.
밀가루 관리를 잘 하시네.
예. 예. 쪼르동 오천 원 나왔다. 와, 그냥 일반 그릇에 나오는 게 아니네. 냄비 우동이죠.
맛있다고 라면도 여기다 끓이니까 손님들 엄청 좋아하셔요.
아, 아, 느낌이 있는데요.
맛있어요.
쪼르동 오천 원 등장. 아, 와, 일반 그릇에 나오는 게 아니라 냄비에. 와, 정성이다. 고춧가루, 어묵 쫄면 들었고 푸짐하네. 와, 국물도 맑고. 와, 냄비 우동. 오, 좋다. 음, 일단 첫 맛은 고소해. 고소하고 깔끔하고 시원해. 깔끔함 좋고 깊은 맛도 좋고. 음. 아, 형님 말씀이 이제 이해가 가네. 다 먹고 나서도 속이 편안하다. 와, 와, 그럼 상당히 좋은데? 어, 예, 감사합니다. 저게 아침에 먹어도 전혀 부대끼는 게 없는 쪼르동이다.
음. 아, 좋다. 아, 맛있는 쪼르동이네. 내가 아는 그런 쪼르동의 그런 걸쭉한 느낌은 아니다. 딱 묽은 느낌. 쪼르동 국물 너무 괜찮은데. 아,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편안함. 근데 면만 다르고 냄비 우동하고 쪼르동 비슷할 것 같은데, 국물 맛은.
지금
음, 조금 더 진하네. 조금 더 뭐 간장이 좀 더 들어간 느낌? 음, 조금 더 진한 느낌.
이게 더 진하네.
그러니까 맞죠? 아, 역시 냉국수 육천 원. 냉국수는 당연히 냄비가 아니라 일반 스텐 그릇에 나오고. 와, 소면 양 봐라. 진짜 양을 엄청 많이 주시네. 고명도 와, 야채 다 들어가 있네. 음, 걸쭉한 쪼르동 먹다가 이제 맑고 묽은 쪼르동 먹으니까 맛있네. 아, 냉국수. 음, 아, 시원해. 아, 지금 좀 더워서 그런가 <laughs> 맛있네. 이 시원한 냉국수가 지금 딱 어울리는 딱 시기잖아요. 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네요. 깔끔한데 싱겁진 않고 깊이감이 유지가 돼서 너무 좋아요.
비빔면보다 나은 것 같아.
오, 최고의 극찬인데 밀면보다 낫다고요.
어디 오다 놨다고?
깔끔하게 좋다. 와, 직접 담그시는 김치. 아, 이거 먹어봐야지. 음, 음, 익은 김치. 와, 냉국수 좋다. 음, 탱탱해요. 너무 잘 삶았어요. 음. 우동하고 막 국수가 맛있어가지고 만두를 잊고 있었네. <laughs> 아침 열 시인데 너무 잘 들어가노. 아, 국수 잘하신다. 아니, 한식조리 기능사 자격증 있으신 사장님 맞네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것도 잘하실 것 같은데 맞죠? 일반 기본 찬도 그렇고.
이거 고생이다, 고생.
음, 이렇게 하면 맛있습니다. 음, 와, 어떻게 깔끔한데 맛있지? 간이 안 센데 맛있는 거 진짜 맛있는 거잖아요. 아, 우동을 안 먹어봤네. 너무 많나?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많이 들고 온 것 같아. 여기는 거릇타성이 없네. 음, 면은 진짜 배에서 누가 땡기는 것 같아. 형님 말씀하신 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속이 딱 편하다는 게.
음, 맛없는 집 가면 한 시간 뒤에 속이 더부룩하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사장님 팥빙수 오천 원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여기는 또 주차할 곳이 없어가지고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앞에 지금 주차장 새로 생겼던데 이거 딱 주차하고 그냥 오면 되겠네. 팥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와, 찐빵에도 들어가는 거네.
찐빵은 요새 안 만들고.
예. 아, 아 너무 좋다. 아, 팥빙수. 수제 팥. 옛날 팥빙수인데 팥을 수제로 만드셨다. 그리고 듬뿍 후르츠 칵테일하고. 아, 팥빙수 먹기 전에 국수 남은 거 한번 먹고.
음. 아, 시원해. 팥빙수 안 먹어도 되겠다. 어, 불고 있노. 음, 형님 팥이 그 인공적인 단맛이 아니네. 와, 꾸덕한 거 봐라, 팥. 와, 아, 진짜 맛있다. 음. 형님은 그러면 최고의 팥빙수집은 어디입니까? 갑자기 이러면 웃겠다. 나 설빙 이러면 좀 웃겠다. <laughs> 갑자기 설빙.
나는 해운대 꿀다리 밑에.
아, 상호는 모르시죠? 아.
그것도 옛날 팥빙수인데.
음, 아, 팥빙수 마무리 너무 좋네. 아, 다음에 떡만둣국 먹으러 가겠다. 어차피 여기 뭐 자주 오니까.
여기 땡초 다대기 주면 진짜 완벽하겠다.
음, 진짜 맞네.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 매콤함이 조금 부족했어요. 예, 맞아, 맞아.
음.
아, 근데 술안주로 좋은데, 이 국수가. 근데 여기 술 팔면 어르신들이 안 나올 것 같아. 아, 사장님, 건강하십시오. 예, 건강하십시오. 아, 잘 먹다. 맛있네.